안녕하십니까. 서민금융선진화 시민연대가 안경목 대표와 함께 새마을금고 개혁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예.
아니 이게 무슨 예상은 했지만 새마을금고 상반기 실적 마이너스, 네, 손해봤다.
예. 마이너스. 그렇지. 손해볼 수밖에 없죠.
왜요?
아이고, 비에프 터져가지고 얼마나 야단하고 더하고 얼마나 겠습니까?
뭐 뱅크런 일어난 건 다 알고 있고, 네,
백을 그것도 그러고 알고 있고 거기서 얼마나 뭐 십몇 조가 빠져나갔다 하잖아요.
십칠 조.
예. 그러면 그 돈이 어디 있습니까? 유동성 내줄 돈이 없으면은 어, 흔들리지.
네, 유동성이 좀 안 흔들렸죠. 예, 예.
그러니까 높은 이자 주고 또 유치하려고 했지 않겠습니까? 칠월달 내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예금 고, 뭐, 뭐라고 해야 돼? 이걸 특판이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요?
모르지. 특별하고 하더만 모르지. 잘 모르겠어요. 특판이라는 것 같아.
네, 네. 예금을 많이 주고, 아니, 그러니까 이자를 많이 주고, <laughs> 예금을 많이 주는 게 아니라, 예, 고, 고이자.
예. 이자를 마, 어. 예, 예. 그 돈 갖다 넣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이자를 많이 줄 테니 새마을금고로 돈 가져오세요.
예. 예.
그랬단 말이에요.
예. 그 당시에도, 잠깐만, 신협이나 이런 데는 사 퍼센트, 지금 현재도 신협 같은 데는 사 퍼센트, 삼 점 칠 퍼센트, 사 퍼센트 이런 게밖에 안 줍니다.
예, 예.
근데 지금 십만 원 삼 점 오 퍼센트, 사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 더 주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새마을금고는 네,
그럼 이 돈이 받아가지고 어떻게 이익을 냅니까?
네. 그런데 문제는 그 오 점 오 퍼센트 저 그 얘기 많이 들었는데 오 점 오 퍼센트 이자를 주려면 적어도 예대 마진이 이 퍼센트는 보장이 돼야 되니 칠 점 오, 팔 퍼센트의 수익을 내야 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지. 예, 예, 예.
그러면 뭐 국채를 사도 안 되고 주식 투자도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외국 부동산 투자, 골프장 투자, 뭐 사모펀드, 피이에프 뭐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위험해진 거 아닙니까?
예. 그, 예, 예. 그, 그것도 이제 그건 지난 얘기지고, 요즘 현실에서도 지금 당장 칠월달, 팔월달도 돈이 이제 빠져나오고 했으니까 돈이 없으니까 특판하고 뭐 해가지고 많이 유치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그럼 이 돈을 사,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유치했다 칩시다.
네.
이 갖다 이용하는 사람 누가 이용해요?
아, 그러니까 그것도 짚어봐야 되네요.
그게, 그게 서민 아닙니까?
중요하네. 아니, 그러니까 예금 이자를 혜택을 고액 이자를 혜택을 보는 사람은 부자들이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서민들이 모아서 나중에 조합원들이 배당받아야 될 게 줄어드니까 서민들이 손해고.
돈 있는 사람들이고. 아, 아, 서민, 배당도 배당이지만은 실지가 맑은 회원들은 서민입니다.
네. 네. 그렇죠.
당장 가지고 돈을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주더라도 갖다 써야 돼.
아, 그런 문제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종 서민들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있는 사람은 돈 갖다 넣으면은 서민들은 급하니까 이백만 원, 백만 원이고 이런 것들 좀 갖다 쓰려니까 할 수 없이 써야 되잖아.
네. 비싼 이자를 써야 되고.
뭐 써야 되지.
아하.
그러니까 서민들한테, 예,
오 점 오 퍼센트 부자들한테 이자 주려니까 서민들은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십 퍼센트짜리를 써야 되는 거네.
예, 그렇지. 그런, 그러니까
이런, 아니 이거, 이거 누가 이거 책임져야 되는 겁니까 이거?
그거 지금 지역 이사장들고 중앙에 박, 김인이나 박창훈 이런 사람 책임져야 되는 중앙회장 됐고, 김인이 부회장, 김 부회장, 거기가 김인이가 첫거리다가 제일 그 박창훈이한테 제일 만들고 분신이 되지 않습니까?
박차훈 중앙회장 기소됐으니까 업무중지 됐고, 김희는 누굽니까? 부회장. 네.
이런 사람들 또 그 밑에서 참여해가지고 이사들 중에서도 저 지난번 맨 한 달에 뭐 삼백만 원 주고 백만 원씩 받아낸 이사들, 그런 사람들은 완전히 저기 박창훈 분신이잖아요.
네. 예.
응? 그리고 그 이사장들이 삼, 삼 년 해, 삼 회 해가지고 못 돌아가, 안 돼가지고 다른 이상 편복을 해가지고 올라
아, 이사장이 삼 연임을 하면 더 이상 못 하는데 임기 십이 년으로 끝내야 되는데, 네.
못하니까. 예, 예. 그렇게 하고 또 상근 나갔다가 돌았다가 이사장 돼가지고 지금 꼼수로 이런 사람들.
꼼수로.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무조건, 무조건보다도 십 년, 칠, 팔 년 된 사람들은 이 년, 이 년, 이에 먼저 한 사람은 그런 사람은 전부 맑은 거예요.
네.
중앙이사 해서도 안 되고 앞으로 해서도 안 됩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처음에 한 사람들은 제가 하고 싶은 걸 의욕적으로 합니다.
네.
국회의원 들고 뭐 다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위에 사람들 눈치 보니까 못 하는 거야. 요런 초야 한 번 했더니 두 번째 한 이사들은 그래도 앞으로 들어가면 괜찮을 겁니다.
제. 네. 네.
왜냐하면 지가 응? 어, 눌려가지고 할 말 못 오면 혁신하려고 요런 사람은 되지만은 지금 김인이나 이렇게 체제해가지고 특히 오래된 사람들 절대 안 됩니다.
네. 네. 자, 어, 언론에서 새마을금고 중앙회 박차훈 회장이 기소돼서, 어, 행정안전부에서 업무 중지 명령을 내렸고, 어, 직무대행으로 현 부회장인 김인을, 어, 중앙회장 대행체제로 간다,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이 집행부들이 말이죠, 싸그리 이 사람들이 지금 이 새마을금고를 위험에 빠뜨린 사람들 아닙니까?
음. 예. 예. 그렇죠.
예. 자, 그런 부분들까지 감안하면, 어, 직무대행이라고 하는 사람을 그렇게 그냥 할 일이 아니라 외부에서 참신하고 전문성 있고 지금까지 그 신뢰를 쌓아왔던 그런 사람들을 얼마든지 모셔올 수 있다.
그렇죠. 예. 아,
왜냐? 중앙회장 연봉이 높으니까.
높기도 하고 지금 아마 실제 이렇게 쭉 하면 연봉 그렇게 안 주도 지금 현재 중앙 내가 조금 전에 했지만 이사가 한, 처음 되고 두 분 된 사람들 이사장들 아까도 의욕적으로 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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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려고 이런 사람이 차고 앉으면은 쇄신하고 나이도 보면 아마 뭐 육십 세 미만이라든지 좀 저 나이 고인이 돼가지고 내 같아도 그래.
네. 네.
내 같아도 응? 나이가 내가 지금 지난번에 팔십 넘 칠십 넘으면은 아무리 헬라 해도 격지 되지 않습니다.
네.
밑에 간신들 말 잘 따라야 되고 지금 박차웅 밑에 있던 김인으로 비례해가지고 그거 있던 간신들은 다 나가야 됩니다.
예.
특히, 특히 칠조, 칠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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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네. 네.
그리고 감사, 감사위원장과 감사위원 강화, 강화를 걷던 사람은 우리가 그렇게 지역 금고를 막 해야 된다고 올리지 않습니까?
네. 인천 상곡금고의 문제점을 그렇게 지적을 했음에도 들은 척도 안 하고 말이요.
어, 응. 지금 들은 척도 안 하고 감사위원장이 오히려 봐줘가지고, 응?
네.
우리가 니들 애들 그렇게 해라. 그렇게 해야 지가 아무튼 감, 감사위원장 행위 뭐 있는데 출석하면 내놔라 그래 봐요. 한번 따져봅시다.
네, 네. 자, 오늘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 안경목 대표의 이 말 빠르기가 한 두 배는 됐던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근데 제가 지금, 예, 근데 제가 지금 지난번에 했지만 입, 입, 이가 빨리 그래가지고 많이 발음이 잘 안 되고 불안합니다.
<laughs> 오늘 막 곡사포를 쏘셨어요.
사실을 안 해야 되는데 원청 지금 맑은 거 위기지 않습니까?
네.
이럴 때 누군가도 잘 두고 잡아줘야지.
그렇죠. 예.
아마 말 지역 이사장이나 서울중앙임원들 나 아마 엄청나게 우리 갈 겁니다.
네. 그런데 서민금융선진화 시민연대는 순수 민간 시민단체입니다.
예, 그러면
당신들 박차훈 등등 우리 욕할 자격 없어요. 당신들은요 정말 국민의 적이에요. 무슨 소리 하고 있습니까 지금?
저, 저기 그 서민들의 성, 서민들을 피해를 입히는 그 아주 악덕이야.
그럼요. 그럼요.
예?
아, 우리 안경목 공동대표는 새마을금고 지역금고의 이사, 감사 이런 거 지내면서 장학회 하나 만들자고 하는 거를 이사장이 안 들어주고 감사 선거하는데 부정선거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따지고 그러면서 시민운동 시작한 사람이거든요. 자, 시민운동 욕하지 마세요. 어, 우리가 이거 저 정말 우리는 어, 새마을금고 개혁을 위해서 정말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뭉쳐서 하고 있고 우리를 후원하는 사람들이 또 회원들이 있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그, 그런
자, 오늘은 새마을금고 개혁 방안에 대해서까지 짚어봤습니다.
조금, 조금 한마디 더 했는데, 아, 절대적으로 대의원제도를 우리 처음부터 그랬지만 대의원제도를 없애야 되고, 이거 행자부에서 금감원으로 가야 되고, 이렇게 해야 돼야지 마을금고가 앞으로 회원들한테도 받고 국민들한테 신뢰를 받아가지고 마을금고 육성이 될 겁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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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이것만 기억되면은 마을금고 진짜 믿을 수 있는 게 마을금고 될 겁니다.
네. 그렇죠. 서민들의 가장 든든한 은행, 마을금고 은행 되도록 저희가 함께 노력할 테니까요.
예. 그렇지. 예.
지켜봐 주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렇게 합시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